443평 규모로 설계된 바이젠셀의 첨단 바이오 의약품 GMP센터. 2021년 기본계획을 수립, 2년에 걸쳐 완공된 회사의 GMP센터는 9층부터 11층까지 3개 층으로 이뤄져 있으며 A구역에서는 4곳의 세포 배양 제조실과 세포 처리 시설이, B구역에는 세포 유전자 치료제 작업소와 2개의 세포 배양 제조실을 구축했으며 QC 분석실과 mRNA 제조실도 갖춰 세포 치료제 공정 개발을 위한 모든 시스템이 올인원으로 구축됐습니다.
그 GMP 센터는 파이프라인들의 신속한 임상시험을 가능하게 하고 앞으로 허가용 의약품을 또 생산할 수 있는 밑바탕이 되기 때문입니다. 맞춤형 치료제뿐만 아니라 이제 범용 치료제 생산도 가능하게 되어 있고.
특히 회사는 면역세포 치료제뿐 아니라 면역세포 유전자 치료제의 임상도 구현할 수 있게 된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독립적인 세포 배양이 가능한 개별 공조 시스템을 적용해 교차 오염을 막고 여러 플랫폼을 동시에 생산할 수 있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단일화된 플랫폼으로 구성된 타사의 GMP와 달리 맞춤형 치료제 파이프라인, 범용 치료제 파이프라인, 순수 면역 치료제, 면역세포 유전자 치료제까지 골고루 아우를 수 있으며 향후 신규 파이프라인의 신속 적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는 상업용으로 빨리 만들기 위해서 GMP를 만들게 되었고요. VT3라든가 바이메디어에 관련된 제품들을 빨리 임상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구축을 하게 되었습니다. 신규 파이프라인도 빨리 공정 개발을 하고 인체세포 등 관련 허가를 받아가지고서는 원료의약품을 공급도 하고.
아울러 해당 GMP를 통해 자사의 임상용 의약품을 위해 현재 100% 운영하겠다는 계획이며 올해 상반기는 인체 유래물 취급 허가 관리를 획득하고 면역세포를 생산하는 원료 의약품을 보관하고 필요한 기관에 제공할 수 있는 작업을 우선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팍스경제TV 김효선입니다.